전체 200명, 소방은 120, 심폐는 115, 모두 받지 않는 애들, 귀찮은 애들 17, 원하는 거는 심폐만 받은 사원수. 그럼 소방을 A라고 하고 심폐를 B라고 하자. 전체 애들이 있었는데 전체가 200명이래. 200명 우글우글. A소 소방교육, B심 심폐소생술. 모두 받지 않았다는 거는 이 바깥이 되는 거잖아요. 다 귀찮은가 봐. 살기 싫은가 봐. 자, 그러니까는 A 합집합 B, 요 안쪽에 들어가는 애들, 적어도 하나 받은 애들은 얘에서 얘를 빼가지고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A나 B 적어도 하나 받은 애들은 200에서 17을 빼라. 183명이다 라고 구할 수 있고요. 합집합을 구했기 때문에 우리가 교집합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집합 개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둘 다 받은 애들, 성실한 사람들, A의 개수, B 빼자. 오히려 합집합을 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소방안전은 120명이 교육받았고 심폐는 115명이 받았으며 합집합은 요거죠. 183명이 적어도 하나 받았다 라는 걸 빼주시면 되는데 얘가 235인가요? 235에서 빼요. 183을. 그랬더니 52가 되겠습니다. 모두 받은 학생이 52명이래요. 이 사람들은 부지런쟁이네. 52명이 둘 다 받았다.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뭐냐? 심폐만. 그러면 얘가 되는 거죠? 심폐만 받은 애들. 그러면 B 빼기 A네요. 그래서 B에서 A를 제외한 거, 순수 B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MB에서 교집합을 빼면 되는 건가요? MB가 115. 심폐 받은 전체 중에 우리 소방안전도 받은 52를 빼라. 정답은 63명. 2번이 되겠습니다.